용산알씨입니다. 오늘은 이 한강공원 쪽으로 조금 나왔는데요. 물론 저희가 안전을 위해서 좀 주행은 이제 좀 다른 곳에서 하겠지만은 오늘은 좀 속도가 나는 차량을 조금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차량은 바로 저기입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ARRMA에서 나오고 있는 노트리우스라는 차량과 또는 뭐 크라톤 그런 애들이랑 동일하게 샤시를 같이 갖고 있는 아웃캐스트라는 차량입니다. 이 아웃캐스트 차량으로 하게 됐는데 이 차량이 조금 디자인이 조금 특이하죠. 요즘에 이 1:8 몬스터들이 너무 울그락불그락하고 요즘 바디들이 그랬는데 얘는 약간 올드 모델 디자인으로 돼 있다 보니까 좀 이쁘기도 이쁩니다. 그래갖고 제가 여기 잠깐 촬영하기 전에 요 잔디밭에서 살짝 천천히 가봤는데요. 굉장히 이쁘게 잘 굴러가요. 그래갖고 뭐 가역하게 주행도 당연히 가능하겠지만은 차량 자체가 이제 다른 RC카랑은 좀 다르게 그래도 좀 올드 모델로서 디자인이 좀 있다라는 점, 그쪽에 제가 좀 별점을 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자, 그러면 차량을 한번 볼까요? 기본적으로 1:8 몬스터고요. 휠 타이어도 굉장히 오프로드로 해가지고 제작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윙도 있고요. 뒤에 wheelie bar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1:8 몬스터들 또는 1:8 사이즈들의 장점은요, 샤시 같은 것들이 대부분이 메탈이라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이런 것들이 좋아요. 그래서 튼튼하기도 굉장히 튼튼하고, 그래서 이제 사실 초보자가 꼭 아니더라도 또는 상급자, 초보자 누구도 다 그냥 천천히 갖고 놀기 시작하면서 이제 익숙해져 가면 되는 겁니다. 네, 그럼 한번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디를 열기 전에 아이디어가 굉장히 돋보이는 게 있어요. 요게 body fin입니다. Body fin 사실 아이들이던 어른이던 관계없이 잊어버리기 십상입니다. 근데 body fin이요, 조금 이제 미관상에서는 조금 그럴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아예 박혀 있어요. 그래서 body fin을 잊어버릴 일이 없어요. 그냥 빼서 던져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고 나서 바디를 벗겨 볼게요. 네, 지금 기본적으로 저희가 배터리도 다 장착이 되어 있고 이제 세팅도 어느 정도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 차량을 딱 열어봤을 때 가장 특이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모든 차량에는 없는 이런 가드들이 좀 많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 가드가 흙먼지가 이제 좀 어느 정도 들어가는 걸 방지해주고, 또한 이제 뭐 수분이 그러니까 물 같은 게 튄다 하더라도 그나마 좀 방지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게 됩니다. 그래갖고 mud guard기도 하지만은 뭐 여러 가지 가드가 되겠죠. 그래서 굉장히 요거는 정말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다른 차종들은 대부분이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차가 여기 내부가 많이 지저분해졌어요. 근데 지금 그런 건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1:8 몬스터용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 브러시리스 모터, 그 다음에 변속기, 기본적으로 방수는 되겠죠? 그 다음에 메탈 기어로 되어 있는 고토크 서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서보는 기본적으로 16kg, 15kg라고 되어 있네요. 네, 15kg짜리 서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전혀 뭐 아쉽지 않습니다. 지금 오히려 이 서보가 나갈까봐 이제 서보 세이버라는 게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지금 서보 보시면 움직이질 않죠, 서보가. 요 중간에서 스프링으로 해서 조향이 이제 어딘가 충격을 받았을 때 그걸 넘겨줄 수 있는 그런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 때문에 오히려 약간 주행할 때 이렇게 핸들 조작감이 조금 무딜 수가 있는데요. 그거를 하시기 위해서는 요 밑에 다이얼인데 그걸 조여주시면 금방 또 단단한 그런 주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스펜션 쪽으로 한번 볼게요. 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RC카 했을 때 그 대회용 차량들 1:8 그 버기라던가 트럭이 쇼크처럼 생겼어요. 굉장히 고퀄리티로 만들어져 있는 쇼크이고요. 우리가 일반적인 1:8 몬스터 쇼크는 사실 이런 느낌은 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더 굵직굵직하고 굉장히 투박하게 생겼죠. 하지만 얘는 좀 정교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세팅도 이렇게 해주실 수가 있고요. 레이트 세팅이 되는 거예요. 또한 오일 세팅 변경했을 때 차이점, 안에 피스톤의 그런 거 차이점 여러 가지가 있고요. 또한 이 조향 쪽 자체가 보시면은 피벗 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피벗 볼의 장점은요, 일반적으로 굉장히 조향의 부드러움성을 갖게 되고요. 그 다음에 flexible한 이제 차량 그 암대에 뒤틀림이 현상이 생기다 보니까 깨지는 걸 좀 방지를 해주는 경우도 생깁니다. 아무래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쇼크타워라든가 이런 것들은 굉장히 도톰한 알루미늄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은 사실 이게 우리 그 1:8 트럭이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몬스터 트럭이긴 하지만. 근데 센터 디퍼런셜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차량이 윌리를 그냥 쉽게 쉽게 할 수 있게끔 제작이 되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재미나게 놀기엔 딱 좋겠죠. 아무래도 뭐 1:8 그 트럭이라던가 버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달리기 위해서 제작이 되다 보니까 재미를 보려면 서킷을 갔어야 됐어요. 근데 얘는 그런 거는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는 이제 보시면은 제가 잠깐 이걸 풀러서 볼게요. 밴드도 굉장히 철저하게 잘 돼 있고요. 몇 가지, 야, 이런 거는 대박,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배터리를 빼서 보시면은 바로 나옵니다. 자, 저희도 처음에 요 구멍이 일단 첫째가 뭔가 했습니다. 이게 알고 보니까 배터리에 보시면 이런 cell balance connector라는 게 있어요. 이게 어딘가 걸려서 끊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배터리 못 쓰게 돼요. 그거를 수납하는 공간이더라고요. 여기에서 고무를 이렇게 제껴서 빼고, 그 다음에 요거를 요렇게 수납을 해주시는 거죠. 그러고 나서 다시 잠가주면은 어느 정도 보완이 되겠죠. 아무래도 이렇게 되면. 그래, 요런 이제 아이디어들이 좀 돋보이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 트레이가 생각 이외로 작네라고 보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럭진 거고 두께도 제한적이에요. 지금 여기 두께가 영상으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배터리 두 개 두께보다도 안 돼요. 근데 아까 장착이 돼 있었죠? 아이디어가 또 돋보이는 게 여기 있죠. 이게 오르락내리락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배터리가 굉장히 두툼한 배터리를 장착할 수도 있게끔 아예 애시당초 제작이 돼서 나왔습니다. 이 차량을 보면서 그 어떤 몬스터 차량보다 참 많은 거를 신경을 써줬거나 하는 부분이 요런 부분들, 그 다음에 배선 정리를 하기 위한 요런 클램프들, 저는 여기 빠졌는데 이렇게 클램프들, 요런 것들, 또는 모터 선도 이렇게 클램프로 돼 있고, 사실 일반적인 RC카에서 보기가 참 어려운 부분들이에요, 이런 것. 그래서 저는 요런 부분이 굉장히 크게 좀 평점이 좋다고 볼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생각 의외의 문제점으로 차량이 구동이 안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제가 좀 많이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차량이 이제 5000mm 기준으로 제가 이제 주행을 했었는데요. 대략적으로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주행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좀 변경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전혀 <clears throat> 아쉽지 않은 그런 재미를 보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까지 런타임이 길게 필요로 하지는 않는다고 봅니다. 아무래도 차도 쉬어줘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배터리를 이중 밴드로 십자선으로 조여지게 되고요. 또한 커넥터가 기본으로는 아주 튼실한 요 XT90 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XT90 잭을 배터리 장착을 해주시거나 이렇게 변환 잭을 만들어 주셔서 사용을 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꼽아 주시고 나서 배터리를 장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또 보시면 클램프들이 있어요. 요 클램프로 배터리 선을 조금 이렇게 꼽아 놓을 수도 있습니다. 조금 짧긴 한데 요거는 꼽기가 어렵네요. 이렇게 클램프에 고정을 해서 선이 날창거리다가, 아이고 너무 쉽게 빠지는데? <laughs> 네, 요거 지금 변환잭을 써가지고 그런데 일반적으로 그 배터리 커넥터가 이렇게 선이 있고 그걸 하게 되면은 쉽게 꼽아질 거예요. 저희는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 호라이즌이 요 EC5를 사용하다 보니까 변환잭을 써가지고 지금 조금 꼽기가 어렵습니다. 아무래도요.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저희는 요렇게 아까 제가 주행할 때 옆으로 이렇게 빼놨었고요. 제가.
뭐 이런 것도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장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차가 뒤집어졌을 때 실질적으로 이 안쪽에는 어디에도 충격을 가하지 않게끔 윙이랑 body post들, 그 다음에 센터에 이제 이런 플레이트가 장착이 돼 있어서 뒤집어져 갖고 떨어지는 상황이 발생이 돼도 이 안쪽은 어느 정도 보호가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량이 기본적으로 안정감이 굉장히 좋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몬스터 트럭 하면은 굉장히 이제 코너를 돌거나 할 때 여기 움직이다가 이렇게 전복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전복되는 현상이 굉장히 없었어요. 일단은 저희가 이렇게 되고 이제 금액을 좀 알려드려야 되겠죠? 금액을 알려드리고 한번 주행을 해볼게요. 금액은 일단은 저희가 67만원이고요. 이 67만원 차량을 구매를 하시는 것도 사실상 부담이긴 했지만 1대8이다 그러면은 평균 70, 80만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Losi LST 같은 경우에도 80만원대가 훌쩍 넘어가는 차량 중에 하나고요. 하지만 뭐 그만한 또 성능도 내주고 있으니까 그 차량은 그 차량이고 이 차량은 이 차량입니다, 사실. 근데 67만원 선에서 67만원 또는 노트리오스라던가 이런 애들은 약 2만원 정도가 더 비싸긴 한데요. 그런 차량들은 또 이제 가격 대비 굉장히 또 성능을 잘 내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래가지고 저희 쪽에서는 지금 현재 좀 가격에 부담이 많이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구매하시기 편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차량과 조종기 이렇게 두 개 해서 67만원. 거기에 배터리는 이제 용량이라던가 또는 아이들한테는 너무 빠르거나 파워풀하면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좀 2셀이라던가, 지금 저희는 3셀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2셀이라던가 하는 거에 따라서 배터리의 가격도 또 변경이 되기 때문에 그쪽보다는 일단 차량가만 저희가 여기서 소개를 해드리고, 자, 그러면 한번 주행을 한번 해볼까요? 먼지도 날릴 수 있기 때문에 민폐가 되지 않는 선에서만 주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송수신거리는 얼마나 되나요? 하시는데 여기 지금 굉장히 넓은 공원이에요. 네, 한번 아스팔트로 가서 직발을 한번 볼까요? 현재 지금 여기 아스팔트는 공사 중이고 지금 차량 왕래가 거의 없기 때문에 안전한 곳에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게 딱 절반 땡긴 거예요. 최대 속도 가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브레이크를 잡아왔는데요. 정말 최고속에서 브레이크가 너무 완벽하게 들어요. 앞으로 꺾어질 정도로요. 지금 뒤에가 들릴 정도죠? 심하게 뒤집혔네요. 차가 오니까 잠깐 올라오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순발력은요, 지금 후진할 때도 보셨죠? 그리고 악셀 당길 때도 그냥 바로바로 머리를 들어요. 기본적으로 순발력이 굉장히 너무 좋다 보니까 달리던 도중에도 악셀을 훅 당기면 머리를 들 정도예요. 윌리가 참 잘 되는 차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아웃캐스트를 만나보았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죠? 감사합니다.